백송교회 유초등부 성령 캠프가 열렸는데요. 아이들과 교사 모두 은혜를 충만히 받았습니다.
초롱초롱한 눈망울로 말씀에 집중하는 아이들, 신나게 찬양과 율동도 합니다. 지난 2월 24일 열린 백송교회 유초등부 성령캠프, 유치부와 초등부 학생과 교사 등 24명이 참석해 충만한 은혜를 받았습니다. 오전 개회 예배부터 아이들은 말씀에 의지해서 하나님을 찾고 또 성령을 간구하며 뜨겁게 기도했습니다. 이후 낮 시간에는 외부 활동을 벌였는데요. 초등부는 서울 합정동에 있는 양화진 선교사 묘원을 방문했습니다. 또 유치부 어린이는 천로역정 영화를 관람하며 뜻깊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어린이들도 성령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 동계 캠프는 교사들의 아름다운 헌신으로 더욱 풍성했습니다.